제가 취업에 성공한 이유요? 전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진짜뉴스 배혜지입니다. 이어지는 취업난 속 채용 건수 1위를 차지한 직무가 무엇일까요? 바로 세무회계 관련 직무인데요. 특히 그중에서도 전산세무회계 자격증에 대한 수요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산세무회계 자격증 취득 시 취업뿐만 아니라 이직과 진급에서도 향후 10년간 우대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 바로 에듀윌이 4년 연속 전산세무회계 1위를 차지했다는 겁니다. 세상에 4년씩이나? 뿐만 아니라 올해 2022년에는 세무회계 교육까지 1위를 차지해 이 분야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는데요. 대체 어떻게 이런 전무후무한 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비결, 합격생 98%가 2개월 내 단기 합격. 에듀윌은 기초 지식이 전혀 없는 수험생에게 100% 합격을 보장할 정도로 안정되고 탄탄한 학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합격자 수가 무려 170%까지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합격 후기 영상 조회수 52만 회를 돌파하며 업계에서 압도적인 기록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 비결, 업계 유일 더블 교수팀과 더블 커리큘럼. 에듀윌은 업계 최고 수준의 1위 더블 교수팀과 더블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수험생은 취향이나 성향에 따라 교수 및 커리큘럼을 폭넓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결, 6년 역대 베스트셀러 1위 교재. 전급수 베스트셀러 1위를 석권한 에듀윌 교재의 지문과 예시는 실제 시험과 많이 유사해 합격생들이 직접 제보할 정도라고 하네요. 이외에도 에듀윌은 만족도 100%, 정확도 100%의 가다반 서비스와 교수님이 직접 답변하는 1대1 학습 Q&A 게시판 운영 등 다양한 학습 서비스를 운영하며 수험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에듀윌은 전산세무회계 시험일마다 검색량 1위를 차지해 화제가 되었다고 하네요. 4년 연속 1위 에듀윌과 함께라면 합격하지 못할 이유가 없겠죠? 전산세무회계를 준비하고 계시는 수험생 여러분, 올해 시험도 에듀윌과 함께 합격하세요. 지금까지 진짜뉴스 배혜지였습니다.
에듀윌.